모래찜질 만들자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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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야, 모래찜질. 야, 야, 삼촌도 해준다, 상현이. <laughs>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응. 야, 엄마 올 때까지 이러고 있어.
네.
어, 엄마한테 보여주자. 야, 손이 빠져나오면 어떡해. 손 나왔다. 응? 상현아, 손 나왔어. 손, 손 집어넣어. 손, 오른손 집어넣어. 응. 이야, 진짜 멋있다. 응? 야, 모래.
아, 방구가. 아, 아, 갑자기 방구가.
방구가 나와? 모래 속에서 방구 어떻게 끼지? 아, 냄새. 여기 방구 올라왔다.
갑자기 또 방구가.
또 방구, 어, 배가 눌려서 그런가 봐, 모래에. 응? 어, 어, 엄마 올 때까지 있어. 엄마 올 때까지 있어. 빨리, 엄마 온다. 기다려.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. 저기 온다. 어, 일어나면 안 돼. 엄마한테 보여줘야지. 응? 엄마한테 보여줘야지. 엄마한테 멋진 모습 보여줘야지. 응, 응. 아빠가 할게. 왜 이렇게 웃냐. 어. 에, 이게 뭐야. 손 다 나오고.
방구야.
방구야, 이게? 어어어, 왜 일어나? 엄마 저기 오잖아. 여보! 엄마 다 왔어. 보여주자. 손 집어넣어. 여기, 여기, 이쪽에, 여기, 여기 엄마 왔잖아, 여기. 예. 어어어. 여기 삼촌이 해줬어, 이렇게.
삼촌이 해줬다고?
그래.
좋아?
방구 껴가지고 방구 나왔어, 막. 그게 방구야, 그게.
아, 방구가.